우리 1번부터 가보자. 우리 함수에 활용해서 가장 중요한 건 뭐야? 기준을 뭘로 잡아야 돼?
활용이요?
기준을 뭐로 잡아야 돼? 1을 잡아야지, 그치? 지금 봐봐. 지금 1번 같은 경우에는 우리 5g인 물건을 달 때마다 2cm씩 늘어난다. 거기다 밑줄 그어. 5g인 물건을 달 때마다 2cm씩 늘어난다. 그럼 봐봐. 5g당 2cm가 늘어난대. 그럼 1g당 얼만큼 늘어나는 거야?
2분의 5분의
어? 5분의 2만큼 늘어나는 거지, 그치? 늘어나는 거니까 플러스야, 마이너스야?
플러스.
플러스 개념이죠. 그럼 xg 달아 얼만큼 늘어나?
5분의 2x.
5분의 2x 늘어나야 돼. 우리 지금 y가 뭐야? 용수철 저울의 길이지. 아무것도 안 달 때 얘는 원래 몇 센치였어?
15cm.
15cm인데 달 때마다 더 늘어나겠죠. 얼마만큼? 플러스 5분의 2x만큼 늘어난다. 그치? 이게 관계식이죠?
네.
X의 범위라는 것은 문제의 그냥 해석 능력이야. 봐봐. 달 수도 있고 안 달 수도 있잖아.
네.
안 다면 0일 수도 있지 뭐. 그치?
네.
그 다음 문제 어디까지 달 수 있대 얘?
50g.
50g까지. 이렇게 답 두 개 써야지 답이.
아.
정리해놓으세요. 정리됐어? 이거 고쳤으면 세모 해놔줄래? 빨간색 필요한 사람. 됐어? 응. 해놔줘. 다 세모 치면 쌤이 다음번 풀이할게. 2번 90도 동글뱅이, 6분 후 동글뱅이, 77도 동글뱅이. 문제를 푸는 핵심 용어를 지금 해준 거야, 그치? 그럼 봐봐.
네.
6분 동안 90도가 77도가 됐대. 그럼 몇 도 내려간 거야?
13도.
13도 내려갔으니까 마이너스 13도 내려간 거죠.
네.
그치? 그럼 기준은 뭐야? 1분 동안 얼만큼 내려간 거야?
마이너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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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6분의 13.
6분의 13도 내려간 거야.
6분의 13도.
그럼 항상 x분이 지나. 그럼 온도 몇 도 내려가?
6분의 14.
마이너스 6분의 13 x도 내려가겠죠.
X.
네.
아무것도 안 했을 때 얘 온도 몇 도였니?
90.
90도.
Y는 90도였어. 시간이 지날 때 점점 온도는 내려가죠. 그치? 식은 여기고 문제는 15분 후에 물의 온도를 구하래. 15분은 x야 y야?
15분이요?
X.
X지. X가 15면 그럼 y는 무엇이겠니? 계산해보자. 강민이는 가만히 있어.
네.
소수로 얘기해주세요.
47.
다시.
아니, 30.
다시.
잠깐만. 잠깐만.
뭐 나와?
아,
Y 뭐 나와?
57.
그치? Y는 57.5도 이렇게 나와야 되는데 항상 활용은 문제에 맞게 57.5도 요렇게 써야 답이야. 그 다음 3번. 10리터의 석유가 들어있는 게 12분마다 0.6리터씩 연소의 밑줄. 12분마다 0.6리터씩 연소. 연소라는 건 쓴다라는 뜻인 거야. 그럼 12분에 0.6리터씩 쓴대, 그치? 마이너스 개념인 거야. 그럼 1분에 얼마만큼 날아가는 거야?
10, 120분. 네.
이거를 계산할 때 어렵잖아. 그럼 분수로 바꿔보자. 이거 뭐여야 돼? 5분의 3 이렇게 되겠지, 그치?
5분의 3. 네.
그럼 12분 곱하기 뭐 하면 돼?
12분의 1.
12분의 1. 그럼 몇이야?
20분, 마이너스 20분의 1.
마이너스 20분의 1.
20분의 1.
이렇게 해주면 조금 편하죠, 그치? 그럼 X분 동안 얼마만큼 연소되는 거야? 마이너스 20분의 1 X리터. 그치? 이렇게 해주면 돼. 소수가 어려우면 분수로 바꿔서 계산해주면 되겠지. 우리 처음에 얘 기름 얼마큼 들어있대?
10리터요.
10리터.
10리터. 근데 점점 써. 얼만큼? 마이너스 20분의 1 X만큼. 그쵸? 그럼 이제 이게 1번 답이고 2번 1시간 30분 후 남아있는 석유의 양인데 1시간 30분 X.
90.
그치? 왜냐면 분이니까 X가 뭐일 때? 90일 때 Y값 구하세요. 이 뜻인 거죠.
5.5리터.
5.5. Y는 5.5인데 답은 어떻게 써야 돼?
리터.
5.5 리터.
리터.
이렇게 맞춰서 써줘야지.
4번 너무 어이없게 틀렸어.
나누기 틀렸지 너.
네.
나 한심하게 틀렸는데.
요거는 훨씬 쉽지. 왜냐면 옆에 추가 요금이 5kg당 얼마만큼이래?
7,500원.
7,500원이래. 기준은 뭘로 둬야 돼? 1kg로 둬야 되는 거 아니야?
네.
네.
그럼 얼마?
1,500원.
1,500원.
1,500원이잖아. 그럼 Xkg 달 때마다 돈 얼마 더 내?
1,500X.
1,500에
1,500X 더 내는 거지. 근데 Y 아무것도 안 해도 기본 요금이 있네? 얼마?
5만원.
5만 원. 멀어질 때마다 돈 얼마 더 내?
1500X.
그래, 이거 왜? 할 수 있어야지, 얘들아. 그치?
아, 처음에 게 맞았네? 와, 진짜.
그 다음에 운송요금이 17만 원이래. X야, Y야?
X.
X, Y,
X야, Y야?
아, 17만 원 Y요.
Y.
그치. 그럼 Y가 17만 원일 때, 그치? X값 구하세요. 이거죠.
네.
뭐 나와?
90,
80km.
어?
90.
다시.
잠시만요. 80 아니에요?
그치, 80이어야지.
저 90인데 선생님 맞다고 해주셨는데.
어? 다 틀렸네.
80으로 바꿀게요.
빨리 다시 오답해, 다시.
네?
좀 이따 오답해, 80.
세모로 바꿔요?
80. 그래서 답은 근데 80이라 쓰면 안 돼. 어떻게 써?
킬로미터.
80km. 이렇게 써야죠. 우리 여기서 문제는 움직인 거리를 xcm 밑줄 그어. 움직인 거리를 xcm. 그 다음에 단 0 이상 6 이하 x 범위 나와 있는 거예요. 거기다도 밑줄 그어. 그러니까 여기서는 우리 오히려 더 문제집보다 쉬운 게 막 문제집에서는 몇 초 몇 cm씩 움직인다, 뭐 몇 초 얼마만큼 간다 이렇게 돼 있는데 그냥 요거는 이게 x란 뜻인 거야. 근데 여기서 단 0 이상 이게 의미하는 게 뭘까 얘들아?
0보다 0 이상 6 이하.
0보다 크거나
그게 의미하는 게 뭘까?
네?
0보다.
그러니까 아니 근데 더 내가 많은 단 있어. P가 어떻다는 뜻인 걸까?
6 마이너스 P가
이게 왜냐면은 좀 이따 우리가 풀 문제랑 되게 연관이 깊거든?
몇 센치냐 이거예요?
P가 0에서 6cm 사이라는 거지.
네.
네.
근데 그건 어떤 의미를 가지고 있을까?
0 마이너스 X. 아, 6.
0도 6도.
내가 또 여기서 중요하다고 한 건 어디서 출발하는지가 되게 중요했다고 했던 거 기억나? 어디서 출발한대?
P, 아니, B에서.
2에
B를 출발하여 밑줄 그어. 그러니까 이 뜻은 우리 요거 하나 적어 놓을 건데 이 뜻은 봐봐. B에서 6이란 뜻은 P가 어디 위에 있다는 뜻인 거야?
B 위에
점 P가 BC 위에 있다 이 뜻이 있거든. 그러니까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만 된다 이 뜻인 거야. 이게 되게 중요해. 좀 이따 다시 한번 내가 이 의미가 뭔지 좀 이따 어려운 문제가 있어. 그때 한번 다시 한번 살펴볼게요. 이거 적어놔.
점,
이게 BC, 선분 BC란 뜻인 거야. 점 P가 선분 BC 위에 있다. 그냥 위에 요 정도만 적어놔도 돼.
B가 BC
BC 위에.
위.
그럼 봐봐, 1번. 우리 y가 뭐래? 삼각형 ABP의 넓이라고 한다네. 그럼 y는 밑변 길이 뭐야?
6cm.
어?
아, X
xcm죠, 그치? 그 다음 높이 뭐야?
4.
4요.
그 다음 곱하기 2분의 1. 그럼 정리하면 뭐여야 돼?
X 곱하기 2X.
2X.
그냥 2x 이게 답이죠.
아, 그게 끝이었어요?
어!
처음에 그렇게 적었는데. 아니.
근데 봐봐, 두 번째 y의 범위래 얘들아. 우리 x의 범위가 나와 있지, 그치?
네.
X가 0이야. 그럼 y 뭐야?
뭐, 0이요.
4, 0.
0이지, 그치? 최대 x가 될 수 있는 숫자 뭐야?
최대요?
6이요.
6. 그럼 x가 6이야.
0. 아, 12.
그럼 y는 12. 이렇게 써야지. X가 0부터 6이라면 y는 0부터 12까지 될 수 있다. 요런 의미가 있어요. 이해갈까?
네.
그럼 세 번째, 함수의 그래프를 그리래. 우선 y는 2x. 우리 지나는 두 점 하나 찾아보자. 몇 컴마 몇?
여기서 그려요?
그릴 건데 말해줘. 몇 컴마 몇 지나?
아,
그냥 아무거나.
뭐,
1,2.
1,2 지나지, 그치? 그러면 우선 그냥 1,2 요거 하나 지난다 하고, 또 제일 쉬운 거 지나는 점 뭐 지나니?
0,0.
0,0 두 점 해줘서 요렇게 그려주면 돼요. 0,0은 안 써도 되지만 여기다 1,2 요렇게 하나 써줄 거야 얘들아. 알겠지? 오답 정리하자.
우와, 5개 해야 된다.
재호는 두 장 줄게.
네. 똑같아요, 그거? 틀린 이유 써야 돼요?
똑같. 틀린 이유도 쓰고.
뭐 어떻게, 제가 한심해서?
우리 여기 문제에다가 선생님이 동그라미 쳤다거나 밑줄 쳤던 거 있잖아. 핵심 단어, 그치? 문제에다 그것만 써놓을 거야. 알겠어?
그걸
문제를 다 쓸 필요는 없고, 선생님이 요거 동글뱅이 뭐 이랬던 것만 이렇게 쭉쭉 나열 정리해.
밑줄 친 문제요? 이거 제가 뭐라 해야 돼요? 한심해서?